광개토대왕비는 일제에 의해 조작된다. 왜가 바다를 건너와 백제를 파했다는 구절이 조작된다. 이는 임나일본부설을 부정하는 단초가 된다. 울퉁불퉁한 비석의 비문을 탁본하는 과정에서 중국 농부가 석회를 발라 선명하게 만드는데 이때 일본군 참모본부의 사코 중위의 탁본을 참조하는 과정에서 몇 글자가 바꾸게 된다. 왜가 침입하자 신라가 구원을 요청하고 광개토대왕이 군사 5만을 보내 신라를 구원하고 왜군을 격파한다. 임나가라의 종발성에 왜군이 항복한다. 4년 후인 404년 왜군이 고구려 대방지역을 공격한다. 광개토대왕이 이를 격파한다. 신라 실성왕이 내물왕의 아들이자 자신의 동생인 미사은을 왜국에 인질로 보내고 왜와 화친한다. 백제 아신왕은 태자 전지왕을 왜에 인질로 보낸다. 당시 왜군의 세력이 신라나 백제를 압도하는 우세였고 신라 수도 금성을 포위한 것이 4번이나 된다. 신라 자비마 립간 때는 왜군이 병선 100척을 이끌고 쳐들어와 궁궐인 월성을 포위 공격한다. 왜군이 일레부를 습격하고 활개성을 불태우고 1,000명을 사로잡아간다. 당시 왜인 부대 규모가 컸음을 알려준다. 428년 백제 비우왕과 500년 소지왕 이후 왜구의 침입이 없어진다. 고구려와의 두 차례 전쟁에서 패배 후 왜구의 세력이 급격히 쇠락해진 것이다. 금관가야가 왜를 공격한다. 가야 지역은 초기에 왜가 지배하다 가야가 지배한다. 고구려와의 전쟁 패배 후 이 지역은 300년 동안 신라의 지배하에 놓이게 된다. 남북조 시대의 동진은 317년부터 420년까지 100년간 존속한다. 동진은 수많은 난민 이민자를 받아 수용한다. 이들에게 관작을 부여하고 작호를 운용한다. 남송은 왜국에게 도독 외 신라, 임나, 가라, 진한, 모안 육국 제국사 안동장군, 왜국 왕이라는 작호를 부여한다. 백제는 440년부터 고구려와 만성적인 전쟁에 들어가고 475년 한성이 함락되면서 멸망 직전까지 간다. 고구려 신라 전쟁 등으로 한반도 남부의 왜인들이 일본으로 대규모 이주를 한다. 신라 눌지왕은 고구려의 후원으로 실성 이사금을 죽이고 왕위에 오른다. 고구려의 신라에 대한 영향력이 막강한 때다. 309년 신라 내물왕이 몸소 고구려에 와서 조공을 한다. 스스로 노객이라고 낮춘다. 400년 외 침입을 받은 신라에 대한 지원군 파견으로 고구려의 영향력이 세진다. 433년 신라는 백제와 동맹한다. 475년 장수왕이 남진해 백제 수도 한성을 함락하고 백제 개로왕이 죽는다. 백제는 웅진 공주로 수도 이전한다. 481년 장수왕은 신라 영내에 자국 군대를 주둔시킨다. 신라를 동이라고 쓰고 속국으로 취급한다. 5세기 내내 한반도 남부는 고구려의 지배하에 들고 죽령 조령부터 남양만까지 고구려가 지배한다. 임나가라 가야의 종발성은 광개토대왕이 신라의 구원 요청에 응해 5만 군사를 동원해 왜군을 격파하고 항복을 받아낸 성이다. 낙동강 동쪽 부산 동래구나 부산 진구로 추정된다. 서기 400년에 고구려 원정으로 낙동강 동쪽 부산 양산 밀양 일대의 가락국은 괴멸적 타격을 입는다. 가락국은 신라 보호국에서 벗어나 반파국과 안나국에게 신라 연맹체 맹주 자리를 내어준다.